홍연출의 드림박스 안녕하세요. 홍연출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샹송 가수 에디트 피아프의 I'm -Amour", 사랑의 창가라는 곡 가지고 왔습니다. 이 곡은 피아프가 평생에 자기가 제일 사랑했다고 얘기하는 당시 복싱 세계 챔피언이었던 막셀 세르당의 죽음 이후에 발표했던 곡입니다. 막셀 세르당이 피아프를 만나러 오기 위해서 탔던 비행기가 사고가 나면서 세당이 죽게 되는데요. 자기를 만나러 오는 길에 사고가 났으니 피아프의 상심이 굉장히 컸을 거라고 생각이 들죠. 창가라는 이름까지 붙였던 그들의 사랑 이야기 함께 내용 살펴보시겠습니다. Le ciel bleu, 푸른 하늘이, sur nous, 우리 위로, 不, pouvoir 동사의 변형이죠. 네, pouvoir 동사의 변형 형태 궁금하시면 관련 클립 보시면 될것 같고요. 어, 뭐할수 있냐면, s'effondrer, 무너질 수 있어. 어, 하늘이, 우리 위로, 무너져 내리고, 에, 그리고, la terre, 땅이, 不, bien s'écrouler. 세콜레 무너지다, 멸망하다 이런 뜻인데 미앙은 잘 자리라고 해석하기보다 뒤에 세콜레를 강조해서 수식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이 땅이 아주 폭삭 무너져 내릴 수도 있어. <목소리> Le ciel bleu sur nous pour s'effondrer et la terre pour bien s'écrouler. Le ciel bleu. sur nous peut s'effondrer et la terre peut bien s'écrouler 네, 샹송이 조금 약간 밀당하면서 부르면 좋은데 제가 악보를 그릴 때는 조금 다 정박에다가 그려놔서 읽는 게 악보 그대로 읽지는 않는다는 점 조금 양해 어, 말씀드립니다 peu m'emporte 이렇게 한 덩어리로 해가지고, 문제될 것이 없다, 상관없다, 이런 뜻입니다. C si, 만약에, 쥐, 네가 맴, 나를 사랑한다면, 다른 거는 아무것도 문제될 것이 없어. se, foudre, de, 그 이하를 신경 쓰지 않는다. 나는 뭘안 신경 쓰냐면, monde entier. 세상 전체, 온 세상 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아. 네, 앞에서 얘기했죠. 하늘이 무너져 내리고 땅이 꺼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도 나한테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일이 아니야. 당신만 나를 사랑해주면 돼요. p o u r m'emporte si tu m'aimes, je me fous du monde entier.

Donc, mon corps, 육체, 몸이, sous mains, 아래, t 크또 나, 왔죠에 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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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Inondra m e m a t i n Tant que 또 나왔죠? 문제될 거 없어. 중요하지 않아. 상관없어. Les p r o b l è m 어려움, 문제. 어떤 어려움도 문제될 것이 없어. Mon 내사랑 피스크 i s 뭐, 니까 Tu m 당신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p o u m'en p o r t e les problèmes, mon amour, puisque tu m'aimes. p o u m'en p o r t e les problèmes, mon amour. tu m'aimes j i 알동사의 미래 형태죠 나는 갈 거야 jusqu'à 전치사 a 플러스 르 전관사 르가 합쳐져서 오 축약형이 됐죠 au bout du monde 세상의 끝까지 나는 갈 거야 je me f e r a t e n d r e 나는 염색을 하다 블론드 금발로 염색을 할 수도 있어 c si, 만약에 뒤 니가 나에게 르 그것을 네, 금발로 염색하는 거 혹은 세상 끝까지 가는 거 요런 것들을 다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원한다면 세상 끝까지도 갈수 있고 금발로 물들일 수도 있어요 피아프는 까무잡잡한 머리죠 응, 그래서 금발로 물들일 수도 있어 어, 이미지를 생각하니까 굉장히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합니다 J'irai jusqu'au bout du monde, je me ferai teindre en blonde si tu me le demandais. J'irai jusqu'au bout du monde, je me ferai teindre en blonde si tu me le demandais. 헤레데 코셰. 네 알레 동사 또 나왔습니다. 가다란 뜻이었는데 여기서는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왔죠. 알레 플러스 동사 원형 그래서 가까운 미래 근접 미래를 뜻하는 시제가 될 수도 있고 알레플러스 동사원형 뭐뭐 하러 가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됩니다. 어느 쪽이라도 무방하긴 할것 같아요. 랄윈 달을 내코시에 어딘가에 걸려 있는 것을 떼어내리다 이런 뜻입니다. 달을 어, 떼어내러 갈 수도 있어. La fortune, 행운, 이런 뜻도 되지만, 재산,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한 재산 훔쳐내러 갈 수도 있어. 범법자가 될 수도 있대요. 절도 행각을 할 수도 있어. s si 만약에, 뒤, 네가 나에게, 그것, 앞에 달을 때러 가고, 어, 돈을 훔치러 가고, 이런 것들을 네가 요구한다면, 난 뭐든지 할수 있어. J'irai décrocher la lune. J'irai voler la fortune si tu me le demandais J'irai décrocher la lune J'irai voler la fortune si tu me le demandais 부인하다 버리다 뭘 버리냐 Ma patrie 내 조국을 버린대요 그리고 또뭘 버려 Mes amis 나의 친구들까지도 버린대요 Si tu me le demandais 이가 원하기만 한다면 모든 거다 내팽개치고 버리고 너만을 따라갈 수 있어. <laughs> je renierai ma patrie, je renierai mes amis, si tu me le demandais. Je renierai ma patrie, je renierai mes amis, si tu me le demandais. On 우리란 뜻도 되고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을 통칭하는 뜻도 되는 대명사입니다. 특이하게 3인칭 단수 취급을 하죠. 그래서 뿌와흐 동사의 3인칭 단수 형태 뿌가 왔습니다. 사람들은 헤이흐드 모아 나를 헤흐 웃다 비웃다. 미양은 헤이흐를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비웃기도 하지 비웃을 수도 있지. 뉴스의 냉뻑토과. 무엇이든 나는 해. 사람들이 뭘 그렇게까지 하냐라고 비웃어도 Si tu me le demandais, 네가 요구하기만 한다면 나에게 어, 네가 원하면 난 뭐든 할수 있어. On peut bien rire de moi. Je ferais n'importe quoi si tu me le demandais. On peut bien rire de moi, je ferai n'importe quoi si tu me le demandais. Si, 만약에, un jour, 언 une h e u r la vie salmi, à moi, d'aégé, so, te dorer, arracher, pea sa candamion. 그리고, Si 만약에 tu meurs, 네가 죽는다면 그래서 그 야, tu sois loin de moi 네가 나에게서 아주 멀리 떨어지게 된다면 Si un jour la vie t'arrache à moi Si tu meurs, que tu sois loin de moi Si un jour, la vie t'arrache moi Si tu meurs, que tu sois loin de moi Pou m'emporte 아, 문제 될거 없어, 상관없어요 Si tu m'aimes, 당신이 나를 사랑하기만 한다면 Car, 왜냐하면, moi, 나의 강세 형태죠 다른 누구도 아닌, je, 그 뒤에 나오는 주 라는 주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무아라고한번더 앞에 강세형으로 써준 거예요. 바로 내가, 무 o u r aussi. 나도 언젠가는 죽을 거니까 Pou m'emporte si tu m'aimes, car moi je mourrai aussi. Pou m'emporte si tu m'aimes. car moi je mourrai aussi. Nous aurons avoir 동사죠. 우리는 가진대요. 뭐를? Pour nous, 우리를 위해서. L'éternité. 영원을 가질 거야. avoir 동사의 미래 형태죠. Dans le bleu. 푸른색 안에서. 아주 무한한 광대한 푸르름 안에서 하늘이 연상되죠. 사후 세계에 이런 거를 얘기를 하겠죠. Nous aurons pour nous l'éternité dans le bleu de toute l'immensité. Nous aurons pour nous l'éternité. Dans le bleu, de toute l'immensité Dans le ciel 하늘에서는 plus de p r o b l è m e 더 이상 문제가 아니야 ne plus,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라는 표현의 plus입니다 저 하늘에서는 죽고 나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피아프가 사랑했던 이 막셀 세호당이 사실 처자식이 있는 유부남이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뭐그 어떤 질타 뭐 이런 세상의 눈 이런 것들 어떤 문제도 죽고 난저 하늘 천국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우리 사랑은 죽고 나서 거기서도 계속 될 거니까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모나무 <목> 내 사랑 콰뒤 <목> 도치해서 <목> 표현했어요. 어, 너는 믿니? 그 이하를 꽁 셈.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거를 믿지? 음. Dans le ciel, plus de problèmes, mon amour. Crois-tu qu'on sème? Dans le ciel, plus de problèmes. Mon amour, quoi tu conseilles? Dieu, 신이 réunir, 결합할 거래요. 뭐를? 수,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 끼, 이하, 쌤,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신께서 서로 다시 이어주실 거니까요. 당신이 지금 죽었지만 나는 괜찮아요라고 스스로 이렇게 위안을 삼고 있죠. Dieu réunit ceux qui s'aiment. Dieu réunit ceux qui s'aiment. 네, 지금까지 절절한 사랑의 고백 함께 보셨습니다. 이 클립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